포로에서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루살렘 성벽을 완성하고 새해 첫날 수문 앞 광장에 모여 에스라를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들은 말씀을 들으면서 지나온 자신들의 삶을 돌아보며 회개했고 여호수아 이후 제대로 지켜지지 않았던 초막절도 지켰습니다. 그런데 말씀을 들으면 들을수록 괴로워서 견딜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일주일간의 초막절이 끝났지만은 일상생활로 돌아갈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다시 모였습니다. 우리는 이 사건을 통해서 알 수 있는 사실이 있습니다. 먼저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죄를 고발합니다. 초막절을 마친 후 이틀째 되는 날 이스라엘 자손들이 모두 한 곳에 다시 모였습니다. 이들은 금식하며 굵은 베옷을 입고 머리에 티끌을 뒤집어 썼습니다. 당시 금식과 굵은 베옷과 머리에 티끌을 뒤집어 쓴다는 것은 자신의 죄를 슬퍼하고 통회하며 철저하게 회개하는 표시였습니다. 또한 그들은 모든 이방 사람들과 절교했습니다. 그들은 단지 입으로만 회개를 외쳤던 것이 아니라 행동으로 보여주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진정으로 회개한 자의 모습입니다. 회개는 가던 길에서 돌아선다, 방향을 바꾼다는 말입니다. 이것은 단지 마음의 뉘우침이 아니라 행동의 변화를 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서 자기의 삶을 끊임없이 조정하고 변화시켜 나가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죄의 고백에는 자신뿐만 아니라 공동체적인 죄의 고백이 필요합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은 조상들의 죄와 허물을 자기 것으로 받아들였고 자복하고 회개했습니다. 우리가 보통 회개라고 하면 자신의 죄에 대한 고백으로 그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진정한 회개는 자신의 죄뿐만 아니라 공동체의 죄, 국가의 죄까지 미쳐야 합니다. 오늘 우리 모두가 변치 않는 사랑으로 우리를 받아주시는 하나님께로 돌아감으로 모든 것을 새롭게 하시는, 회복시켜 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가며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